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제가 다른 분을 섭외해서 하고 싶지만 많은 분들이 이분과의 대결을 되게 즐거워해요. 누구냐? 골프 매직 TV의 마스코트죠. 이상일프로님과 오늘 대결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숏게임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한번 대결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숏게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 매직TV의 저는 권혁태프입니다. 자, 이상일프로님, 오늘 대결 모드 준비하려고 하는데 옆에 있는 가방은 뭐예요?
네. 네네. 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laughs> 14,000원 주고.
<laughs> 또 가이드인 줄 알았잖아요.
아, 예.
시작부터 신경전은 아니고요. 자, 어떻게 숏게임 자신 있습니까?
아, 숏게임 자신 있습니다. 거리가 안 나가기 때문에 숏게임 자신 있습니다.
늘 거리가 안 나가니까.
네.
이번에 지면 어떻게 할 예정이죠?
네. 이번에 지면요?
네.
연습해야죠. <laughs>
<laughs> 아니, 뭐 내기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요. 내기 해야죠.
어떤 내기 들어갑니까?
커피 쏘기. <laughs>
또 커피 쏘기? 알았어요. 그러면 오늘도 커피 쏘기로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요 7시 30분에 대결 모드를 <laughs> 준비하고 있는데, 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대결, 홀 안으로 볼 집어넣기. 자, 여러분, 첫 번째 대결은요, 이제 홀 안에 볼 집어넣을 건데요. 지금 저 보이시죠? 핀. 네, 그렇죠. 지금 저쪽 안으로 이제 저희가, 네, 집어넣기입니다. 붙이는 거 아니에요. 집어넣기로 해서 첫 번째 대결을 할 건데, 자, 이상일프로님, 대결은 어떻게 할 거예요?
네.
한 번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면 한 두 번 찬스 줄 겁니까?
저희 3개씩 치시죠, 프로님.
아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갔어요? 제 말은
아, 예. 네. 남자는 단판 아닙니까, 프로님?
단판입니까?
네.
먼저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굴리는 거 9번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일프로님은 뭐 준비했죠?
저는 58도 준비했습니다.
뭐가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네? 긴장감을 가지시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들어가면 어떡하지?
아, 예, 그럼 너무 좋죠.
오! 야, 보셨어요, 여러분? 아, 자, 이제 이상일프로님.
네.
아, 진짜 들어갈 뻔했어요, 이상일프로님. 이 프로님 등이 살찐 것 같은데요? 오! 오! 야, 두 명 다 지금 첫 번째 다 홀을 돌고 나왔어요.
네.
자신 있습니까?
아, 예, 자신 있습니다.
알겠어요. 빨리 해보죠. 야, 두 명 다 홀을, 와. 하지만 뭐가 다른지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저거 맞고 들어가면 어떡해요?
빗나갔습니다.
공 맞고 들어가면.
아, 그거 안 됩니다.
<laughs>
그거 안 됩니다.
오케이, 이상일프로님.
네, 제가 꼭 넘어보겠습니다.
아우, 아깝네요, 아깝네요, 아깝네요. 우리 지금 두 개씩 볼을 쳤는데, 아, 제가 이상일프로님 치는 거 보니까 긴장감이 별로 안 돼요.
네.
아, 이런, 이런, 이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웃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상일프로님 세 번째 도전! <laughs> 진짜 끝낼게요.
네.
괜찮아요?
예. 끝내주십시오.
아, 진짜 제가 너무 시간을 끌었어요.
예.
바로 끝내겠습니다.
보여주십시오. 오!
아우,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이게 사실 완전 근거리가 아니라서 사실 넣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9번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상일프로님은 58도라. 58도라. 오, 아, 네, 이게 무슨, 네, US 오픈도 아니고 춤을 추고 있네요, 이 친구가.
예. 아, 슬라이스라이라서 살짝 봤는데. <laughs>
자, 여러분, 긴장감이 전혀 없는 속에서 <laughs> 제가 빨리 성공해야 될 것 같아요. 아, Get it on, baby!
예!
Get it on! Get it on! 전혀 안 가죠.
<laughs> 아, 조금 짧은 것 같습니다.
네, 다시요. 이상일프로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혀요, 전혀요. 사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아, 먼저 하시겠다고요?
아니요.
아, 먼저 한번 하세요. 아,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굴리는 건 확실하게 굴려야지. 저 58도 갖고 좀 볼록했다는 거지 모르겠어요. 네. 쳐보세요, 쳐보세요. 이게 뭐냐면 이 자존심이거든요. 어떻게 해서도 58도로 굴려보겠다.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9번을 잡도록 해보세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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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거의 스트레이트로 가네.
예. 한 번 더. 네.
아, 제가 한 번 더 하라고요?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예.
아, 이것도 따라하는 이상일.
네.
됐나요?
오!
됐나요?
오!
됐나요?
오!
예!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네, 제가 지금 넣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상일프로님 어때요? 이상일프로님 느낌이 뭐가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커피예요.
예. 제가 집어 넣으면은 제가 잠깐 좀 한번 보여드리고.
야, 아, 네네네네. 아, 너무 시간 끄네.
<laughs> 저렇게 찍으면 안 돼요, 채를. 자, 이상일프로님.
네.
아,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대로 끝내요?
한 번 더 해야죠.
한 번 더 할까요? 자, 그러면 다른 대결로 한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대결 두 번째, 홀 가까이 볼 붙이기. 자, 이번 거는요, 여러분, 그러면 딱 간단하게 빨리 끝내보도록 할게요. 3개씩 쳤는데 3개씩 친 것 중에서 가까이 붙은 볼이 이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하나하나 쳐서 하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저는 60도를 치도록 하고요. 이상일프로님은요?
네. 저는 마찬가지로 58도.
저거 봐요. 하나, 딱 그냥 하나예요. 자, 그냥 어프로치가 하나야. 아, 제가 또 어신이에요, 어신. 어프로치 신. 어?
예.
어신. 아! 뒷땅 났어요.
띠용띠용띠용 따다다.
뒷땅 났어요. 아, 이런.
예.
아, 네, 이상일프로님
마음 편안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안 보죠. 여전히 등에는 살이 쪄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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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붙었어요. 야,
아, 이렇게 긴장감을 살짝 올려주는 샷이었습니다.
스스로 아주 자평이 좋네요.
<laughs> 예.
네.
오랜만에 잘 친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요.
예.
아, 뭐야. 아, 뭐야. 아, 이거 왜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아, 다시요. 이상일프로님 두 번째.
네?
<laughs> 프로도 탑볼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아, 너무 노렸습니다.
<laughs>
너무.
자, 그러면 마지막에 이게 이상일프로님 먼저 하고 제가 마지막 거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또 긴장감이 넘쳐나니까. 예, 이상일프로님 마지막 거고요. 오, 전혀 다른 방향으로. <laughs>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역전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또 승부사 기질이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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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님!
나이스.
<laughs> 보이나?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자, 제가 <laughs> 하나, 야! <laughs> 아, 프로님.
네.
표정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아니, 이게 봐. 제가 마지막 승부사 띄운다고 했잖아요. 자, 그럼 맛있게 커피 마셔도 되나요?
커피 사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우리 이상일프로님이랑 이렇게 대결하는 걸 즐거워하셔서 오늘도 대결 모드로 준비했는데 어떻게 재밌으셨습니까? 본인 말고요, 시청자분들이요.
자, 오랜만에 공 쳐서 재밌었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